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있는 일본어 독학 첫걸음의 양미선입니다. 오늘도 만나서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요, 일본어 동사를 활용하는 규칙에 따라서 일 그룹, 이 그룹, 삼 그룹 이렇게 세 가지 그룹으로 나누어서 공부를 해보셨고요. 그 중에서 일 그룹 동사의 마스형 만드는 방법을 배우셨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 그룹 동사와 삼 그룹 동사의 마스형 만드는 방법을 지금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떠날 여행지는 일본 최고의 온천 휴양지인 벳푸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오늘의 핵심 표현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핵심 표현 문장은 하지만 지옥찜 푸딩은 먹어요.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자, 먹다라는 동사 활용해서 먹어요. 이런 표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이 그룹 동사의 마스형 만드는 방법 살펴볼 테고요. 자, 그 다음에 지옥순례 투어를 예약할게요. 예약할게요에 해당되는 이런 표현은 삼 그룹 동사의 마스형 만드는 방법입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단어부터 살펴볼까요? 자, 먼저 지옥찜 푸딩이라는 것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옥찜 푸딩은 일본의 온천 휴양지에서 온천의 그 수증기로 열기로 익혀내는 그런 푸딩을 말하는데요. 자, 어떻게 읽냐 하면 먼저 조금 길어요. 먼저 여기부터 볼게요. 지고쿠 하게 되면 이게 바로 지옥이라는 말이에요. 지고쿠. 그 다음에 무시가 들어가죠. 무시는 찜이에요. 찌다라는 찜. 그래서 지고쿠무시 푸딩, 지고쿠무시 푸딩 하면 지옥찜 푸딩이라는 표현이 됩니다. 자, 그 다음 갈게요. 지도라는 말인데요. 지도는 치즈, 치즈라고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치즈는 치즈라고 길게 발음하고요. 지도는 치즈, 치즈라고 발음이 돼요. 자, 그 다음 갈아타다라는 동사인데요. 조금 어렵지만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바로 노리카에루라고 있습니다. 노리카에루라고 읽어요. 자, 그 다음 단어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투어라는 단어인데요. 일본어 발음은 츠아, 츠아라고 발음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예약하다라는 표현을 볼게요. 자, 먼저 예약이라는 표현이 여기 있는 요야쿠입니다. 요야쿠. 그 뒤에 스루 연결해서 요야쿠 스루 하면 예약하다라는 표현이 돼요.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취소하다 해볼게요. 취소라는 표현은요, 가타카나로 이렇게 표기합니다. 발음은 캔세루, 캔세루, 자, 취소라는 표현인데요. 영어의 cancel이라는 표현을 일본어 발음으로는 이렇게 캔세루라고 발음이 돼요. 자, 그 다음에 뭐 する 연결해서 キャンセルする 하면 취소하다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단어 살펴보셨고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부터 함께 보도록 할게요. 하지만 지옥진 푸딩은 먹어요 라는 문장입니다. 하지만에 해당되는 요 표현이 でも입니다. でも. 그렇지만, 하지만, でも. 그 다음 지옥진 푸딩. 우리 아까 배웠죠? 地獄蒸しプリン. 여기까지가 지옥진 푸딩까지예요. 자, 그 다음에 は 요 표현은 뭐뭐 은, 는에 해당되는 표현인 거죠. 자, 그래서 でも 하지만 地獄蒸しプリンは 지옥진 푸딩은 食べます 먹어요 라는 표현이 바로 食べます라고 읽습니다. 자, 한번 여기 볼게요. 먹다라는 동사 기본형은 잘 보세요. 食べる,食べる 하게 되면 먹다라는 동사인데요. 자, 이 동사는 가만히 모양을 살펴봤더니 마지막 음절이 る로 끝나고 그 앞에 있는 음이 에단 음이에요. 자, 이런 경우에 이런 동사들은 바로 이 그룹 동사이죠. 이 그룹 동사 食べる입니다. 자, 그런데 먹어요, 먹습니다 라는 표현이 될 때는 이런 모양이 돼요. 食べます가 되는 거죠. 食べます. 자, 어떻게 이렇게 ます가 연결되는지 지금부터 규칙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그룹 동사의 ます형과 뭐뭐 ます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 그룹 동사의 특징, 특징은 어, 동사 기본형의 맨 마지막 음절이 이렇게 る로 끝났어요. 자, 그 다음에 그 하나 앞에 있는 음이 이라든가 에 음인 경우에 이런 동사들은 이 그룹 동사였는데요. 자, 어떤 동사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먹다라는 동사 기본형 보세요. 食べる,食べる 먹다인데요. 자, 먹습니다, 먹어요 이렇게 ます를 연결해서 정중하게 이야기할 때는 규칙 잘 들으세요. る를 떼어내고 ます를 연결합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食べる에 る 떼어내고 ます 연결한 食べます가 되면 먹어요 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다른 동사를 연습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 보다라는 동사예요. 기본형은 見る인데요. 자, る를 떼어내고 ます 연결하면 見ます, 見ます, 보아요, 봅니다 라고 하는 표현이 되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다른 동사로 조금 더 볼게요. 아침에 자고 아, 일어나다라는 동사는 기본형이 起きる, 起きる예요. 마찬가지 る 있는데 마지막 음절 떼어내고 ます를 연결해 볼게요. 起きます, 일어납니다가 되고요. 자, 다음 동사 볼게요. 갈아타다. 우리가 지하철을 뭐 삼 호선을 타고 가다가 이 호선으로 갈아타다. 바로 이 갈아타다라는 동사 기본형은 잘 보세요. 乗り換える, 乗り換える. 조금 어렵지만 기억해 두시면 아주 유용해요. 자, 그래서 갈아타다의 동사 기본형은 乗り換える인데요. 마찬가지 る 떼어내고 ます 연결하면 乗り換えます, 乗り換えます, 갈아탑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이 그룹 동사의 ます를 연결하는 방법, ます형 만드는 방법 배우셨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이 그룹 동사는 ます형을 만들 때 동사 기본형의 마지막에 있는 음절 る를 떼어내고 ます를 그대로 연결합니다. 자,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요 문장 한번 볼게요. 지도를 봐요. 지도를 봅니다 라는 뜻인데요. 자, 보다라는 동사의 기본형은 기억나세요? 우리 위에서 배웠죠? 그렇죠. 바로 이렇게 씁니다. 見る. 見る가 기본형이죠. 자, 봅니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 見る 동사는 이 그룹 동사이기 때문에 る를 떼어내고 ます를 연결했어요. 그래서 見ます가 된 거죠. 見ます, 봐요, 봅니다 라는 뜻이죠. 자, 그런데 뭘 보냐 하면 지도를 보는 거야. 그래서 지도, 우리 아까 배웠어요. 地図, 그죠? 地図を見ます 하면 지도를 봐요, 지도를 봅니다 라는 문장이 되는 거죠. 자, 아시겠죠? 자, 이렇게 문장으로도 만들 수가 있어요, 우리. 자, 이번에는 이 역에서 갈아타요 라는 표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갈아타다, 환승하다 라는 동사의 기본형은 기억나세요? 乗り換える라고 읽죠? 乗り換える. 자, 그런데 마지막 음절 る로 끝나고 그 앞에 있는 음이 에 음이에요. 이런 경우에 이 그룹 동사이죠. 자, 이럴 때 る 떼어내고 ます를 그대로 연결합니다. 어떻게 돼요? 乗り換えます 하면 갈아탑니다가 되고요. 乗り換えますか 이렇게 하면 의문문이에요. 갈아타요? 이런 표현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역에서 갈아탑니까? 해볼까요? 이 역에서 라는 표현이 この駅で 이렇게 되죠. この駅で乗り換えますか? 갈아탑니까? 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이 그룹 동사의 ます형 만드는 방법은 기본형의 る 떼어내고 ます를 연결한다. 아, 자, 이렇게 기억을 꼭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그 다음 가볼게요.
자, 이번 문장은 지옥 순례 투어를 예약할게요 라는 표현이에요. 자, 지옥 순례 투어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자, 지옥은 요렇게 여기까지. 지고쿠가 여기 지옥이에요. 자, 그 다음에 순례라고 하는 것은 뭐뭘 막 돈다라는 말이에요. 巡り가 연결돼요. 巡り 하면은 어, 그 다음에 ツアー, 투어가 연결돼서 地獄巡りツアー 하면 지옥 순례 투어가 됩니다. 자, 그 다음 뭐뭐를 을에 해당되는 표현이 바로 이 오라는 조사이고요. 자, 그 다음에 예약할게요 라는 말입니다. 내 의지로 예약합니다. 예약하겠어요? 할게요. 이런 말이에요. 자, 이럴 때는 予約します로 기억을 하면 되겠는데요. 자, 예약이라고 하는 단어는 요 앞에 있는 단어 予約 보이세요? 予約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합니다 하는 표현이 바로 します라는 표현이에요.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예약하다라는 기본형 보세요. 기본형은 予約する가 됩니다. 予約する. 자, 그런데요. 자, 뭐뭐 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 이 する 동사, 요 する 동사가 바로 삼 그룹 동사예요. 삼 그룹 동사인데요. 자, 그래서 예약해요, 예약할게요 라는 의미의 ます를 연결할 때는 します 연결해서 予約します 하는 표현이 되는 거죠. 자, 우리 이번에는 삼 그룹 동사의 ます형 만드는 방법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삼 그룹 동사는 동사가 딱 두 개뿐, 두 개뿐이에요. 자, 그 동사는 바로 来る와 する인데요. 자, 먼저 来る는 오다 라는 동사예요. 来る 오다. 그런데 이것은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来ます라고 기억을 하도록 할게요. 来ます 하면 옵니다 라는 표현이 돼요. 자, 그 다음에 하다라는 동사, 하다라는 동사는 します로 ます형이 되는 거죠. 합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자, 이 来る와 する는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来ます와 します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예문 한번 볼게요. 자, 가게 사람이 와요. 가게 뭐 주인이라든가 종업원이 와요 라는 표현이죠. 자, 오다라고 하는 동사의 기본형이 먼저 필요해요. 자, 여기 있어요. 오다라는 동사는 来る, 요렇게 한자로는 요렇게 씁니다. 来る. 오다라고 하는 동사 삼 그룹 동사입니다. 자, 삼 그룹 동사의 ます형은 그냥 기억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그렇죠. 来ます 하면 옵니다, 와요 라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가게 사람이라는 표현은 이렇게 하면 돼요. 가게라는 말은 お店가 가게죠. 자, 그 다음에 お店の人 하게 돼서 가게 사람, 가게 종업원 정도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お店の人が来ます 하면 가게 사람이 와요, 옵니다 라는 뜻이 돼요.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취소를 한번 해볼게요. 어, 온천 투어를 취소해요? 이런 표현 한번 해볼게요. 자, 취소하다라는 표현 아셔야겠죠? 먼저 자, 취소라는 말은 キャンセル 이렇게 가타카나로 쓰고요. 자, 그 다음에 する 하다라는 동사 연결해요. 그래서 キャンセルする 하면은 취소하다라는 표현이 되고요. 마찬가지 삼 그룹 동사입니다. 자, 그래서 어, 취소해요? 물어보는 의문문으로 취소합니까? 라는 말 볼게요. キャンセルしますか? 이렇게 마지막에 억양을 살짝 올려서 발음하면 돼요. キャンセルしますか? 취소해요? 이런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온천 투어라는 표현 温泉ツアー 그대로 연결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温泉ツアーをキャンセルしますか 하면 온천 투어를 취소해요? 라고 하는 의문문으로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삼 그룹 동사는 동사가 두 가지밖에 없어요. 来る와 する 요 두 개는 각각 来ます와 します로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깔끔한 마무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하지만 지옥진 푸딩은 먹어요. 이런 문장이 있었어요. 자, 먹어요 라고 하는 동사 기본형은 뭐였죠? 기본형은 먹다, 食べる. 그렇죠. 食べる 이용해서 ます에 연결하는 문장이었었죠. でも地獄蒸しプリンは食べます. 먹습니다. 먹어요. 이렇게 됐어요. 자, 이 그룹 동사의 대표적인 동사 바로 食べる 먹다인데요. 기본형 마지막에 る 떼어내고 ます 연결해서 食べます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문장 볼게요. 지옥순례 투어를 예약할게요. 예약할게요에 해당되는 요 표현이 바로 삼 그룹 동사 여기 있었어요. 뭐였었죠? 그렇죠. 予約する 이용해서 이렇게 문장을 만들 수가 있었었죠. 地獄巡りツアーを予約します. 이런 문장이 있었어요. 자, 예약이라고 하는 요 단어 발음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します는 기본형이 する 그렇었죠? する. 그 다음에 삼 그룹 동사 하나 더 뭐가 있었죠? 그렇죠. 바로 来る. 이렇게 두 가지가 삼 그룹 동사였었죠. 자, 이번 시간은 이 그룹과 삼 그룹 동사의 ます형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셨어요. 정말 정말 수고하셨고요. 잘 따라오셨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이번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떠나볼 여행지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 벳푸는요, 오이타의 아주 유명한 오래된 온천 도시입니다. 벳푸, 정말 온천 도시로 유명하고 오래되어서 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있는 그런 곳인데요. 이 벳푸에 도착하시면 좀 약간 색다른 이상한 냄새를 맡으실 수가 있어요. 바로 아주 강렬하게 코를 찌르는 유황 냄새입니다. 자, 그리고 막 여기저기 이렇게 그 수증기 같은 것이 막 바닥에서 올라오는 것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 벳푸에 가시면 정말 수백 개의 온천이 있는데요. 각 온천마다 효능도 다르고 특색도 달라서 온천을 돌아다니면서 관광하시는 분들도 참 많이 계시죠. 자, 그리고 온천물의 색깔이 빨갛거나 파랗거나 이렇게 아주 정말 에메랄드 색깔이거나 하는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한 색깔의 그 온천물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런 곳을 돌아다니면서 투어하는 그런 투어를 지고쿠메구리 투어라고 합니다. 여러분도 벳푸에 가시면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벳푸 어, 온천 휴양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저도 다음 휴가 때는 이렇게 온천 휴양지를 찾아서 몸도 마음도 한번 릴렉스를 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사요나라.